꽃이 핀 다메킹덤. 아, 야 체리야, 쟤네 둘한테 폭탄 던지고 싶지 않아?
어? 음.
야, 너 그 반응 뭐냐? 솔로가 만만해? 그래, 커플들 신경 끄자.
코코아맛 쿠키.
민트초코 쿠키.
<laughs> 날씨 진짜 좋다. 같이 산책할까?
얼씨구?
너무 기뻐.
얼씨구? 쇼하고 앉았네. 어이, 거기 둘.
아, 무슨 일이신가요?
무슨 일이긴. 무지개 버섯 주려고 왔지.
아, 이건 음...
걱정하지 마. 나는 커플이 싫은 거지 부부는 괜찮아서 별 문제 없을 거야.
<laughs> 다행이네요.
어서 먹어봐. 코 변호사도 한번 먹어봐. 이야, 너네 둘은 천생연분 그 자체다. 끄.
쿠키런 킹덤.